잠언 21장. 왕의 마음이 주의 손안에 있음이 마치 강의 물 같으니 그가 원하시는 곳이면 어디로라도 그것을 돌이키시느니라. 사람의 모든 행위가 자신의 눈에는 옳으나 주께서는 마음들을 감찰하시느니라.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이 희생제보다 주께 더 기뻐 받아들여지느니라. 높은 눈과 교만한 마음과 악인의 쟁기질은 죄니라. 부지런한 자의 계획은 풍부함에 이르나 조급한 자는 누구나 궁핍함에 이를 뿐이니라. 거짓말하는 혀로 재물을 얻는 것은 죽음을 찾아다니는 자들에 의해 이리저리 흔들리는 헛된 것이니라. 악인의 약탈은 자신들을 멸망시키리니 이는 그들이 공의 행하기를 거역함이라. 사람의 길은 비뚤어지고 낯설지만 순결한 자로 말하면 그의 행위는 옳으니라. 다투는 여자와 함께 넓은 집에서 사는 것보다 지붕의 한 모퉁이에서 사는 것이 더 나으니라. 악인의 혼은 악을 바라나니 그의 이웃도 그의 눈앞에서 호의를 입지 못하느니라. 조롱하는 자가 벌을 받으면 우매한 자는 현명하게 되고 현명한 자가 훈계를 받으면 그는 지식을 얻느니라. 의로운 사람은 악인들의 집을 현명하게 숙고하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악함을 인하여 악인들을 넘어뜨리시느니라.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에 귀를 막는 자는 누구라도 그 자신도 부르짖게 될 것이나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화를 가라앉히고 품 안에 있는 뇌물은 강한 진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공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기쁨이나 죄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멸망이 있으리라. 명철의 길을 떠나 방황하는 사람은 죽은 자들의 회중에 남으리라. 쾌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도 부하게 되지 못하리라. 악인은 의로운 자를 위한 몸값이 될 것이요 범죄자는 정직한 자의 몸값이 되리라. 다투고 성내는 여자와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더 나으니라. 현명한 자의 처소에는 귀한 보물과 기름이 있으나 어리석은 사람은 그것을 다 써버리느니라. 의와 자비를 따르는 자는 생명과 의와 명예를 얻느니라. 현명한 사람은 용사의 성읍에 올라가서 그 의지하는 힘을 무너뜨리느니라. 자기 입과 자기 혀를 지키는 자는 누구나 고난에서 자기 혼을 지키느니라. 교만한 진노 가운데서 행하는 자의 이름은 교만하고 거만한 조롱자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그를 죽이나니 이는 그의 손이 수고하기를 싫어함이라. 그는 온종일 욕심만 부리나 의로운 자는 아끼지 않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희생제는 가증한 것이거늘 하물며 악한 마음으로 그것을 가져오는 것이야 더욱 악하지 않겠느냐. 거짓 증인은 패망할 것이나 듣는 사람은 끊임없이 말하느니라. 악한 사람은 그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 길을 곧게 하느니라. 어떠한 지혜나 명철이나 도모도 주를 대적할 수 없느니라. 전쟁의 날을 위하여 말이 예비되어도 구원은 주께 속한 것이니라.